예, 똑같은 얘기니까 삼각함수를 포함한 부등식으로 가더라도 마찬가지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거 빼고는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방정식하고 했던 거랑 똑같이 그래프만 잘 그려서 접근한다. 그게 일단 기본적인 모양이야. 밑에 문제로 가시면 어차피 그림 그리는 거밖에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볼게. 다 하기 많으니까. 일단 227번을 할게. 227번을 해주면 사인이 뭐보다 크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네. 그러니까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줘야 돼. 제한 범위에서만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그려주고 위에 플러스 1, 밑에 마이너스 1 그려주고 2파이까지 그릴 거야. 그럼 사인의 그림에 해당하는 거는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주시고 2분의 1을 그리는 거지. 2분의 1은 좀 가깝게 그리는 거야. 여기서 가깝게 0에 가깝게 그려주면 2분의 1이야. 작다 범위가 되는 거니까 요 만나는 요 지점, 만나는 요 지점을 기준으로 작다 범위니까 어디야? 아래 부분, 여기 아래 부분, 아래 부분들이 다 뭐가 된다? 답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위에가 아닌 아래 부분이구나. 1사분면이니까 만나는 요점의 좌표가 x좌표가 얼마인지 알아. 요게 얼마다? 6분의 파이라는 걸 아니까 요거에 해당하는 거는 파이를 기점으로 6분의 파이 뺀 거지. 그러니까 파이를 기점으로 6분의 파이를 뭐 한 거다? 뺀 거다. 이렇게 잡아주고 저렇게 잡아주면 전체적으로 이제 다 잡힌 거야. 뭐가 되냐? 여기가 0부터 6분의 파이까지가 답. 그 다음에 6분의 5파이부터 2파이까지가 답. 알겠지? 그러니까 저걸 이제 구하고자 하는 범위를 이제 답으로만 써주면 되는 거지. 그림을 잘 그려서 나타내면 되는 건데 그림을 못 그리면 답이 잘 안 나와. 그게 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하는 것도 이제 한번 해봐야지. 코사인으로 하는 것도 한번 해볼게. 코사인으로 하는 거 한번 해보면 요거 229번 해보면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얘는 크다네. 그림 그려줘야 돼. X축, Y축 해주고 하나, 둘, 셋, 네 개 해주고 위에 플러스 1, 밑에 마이너스 1, 2파이 기준으로 코사인의 그래프 그려주면 감소, 감소, 증가, 증가. 이렇게 좀 부드럽게 매끄럽게 그려줘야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는 0에 좀 가깝게 이렇게 그려주면 여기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크다니까 어디가 돼야 되는 거야? 크다니까 윗범위 여기네. 윗범위 여기하고 윗범위 여기가 구하는 답이네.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만나는 게 어딘지 모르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플러스 2분의 1 먼저 그려주는 거야. 플러스 2분의 1에서 만나는 거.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간격 떨어져 있는 요점의 좌표에 해당하는 게, 요만큼의 공간에 해당하는 게 3분의 파이야. 2분의 1 될 때는. 그러니까 요만큼이 3분의 파이니까 어디 요만큼이 3분의 파이, 요만큼이 3분의 파이. 만나는 두 점의 좌표에 해당하는 거는, 만나는 두 점의 좌표에 해당하는 거는 파이를 기점으로 3분의 파이 뺀 거, 요거는 파이를 기점으로 3분의 파이 더한 게 저 점의 좌표야. 그럼 내가 구하는 답은 뭐가 되는 거야? 구하고자 하는 답은 0부터 3분의 2파이까지랑 3분의 4파이부터 2파이까지랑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한 거지 이거 뭐 방법이 없어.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부터 그래프 그리는 거에 대해서만 사인 코사인 찾는 걸 집중시켰지, 단위원으로 그리는 건 얘기하지 않았거든. 단위원으로 하는 거는 별 필요 없어. 다 그래프 그리는 게 방법이야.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 그림 그리는데 집중해라. 그 다음 탄젠트도 뭐 한번 해볼게. 탄젠트 보시면 얘도 그냥 다 그리는데 0부터 파이까지만이야. 아, 얘는 파이까지만이니까 하나, 두 개만 하면 되는 거지. 파이까지만 하는 거고, 탄젠트 그리면 원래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여기서 원점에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파이까지 오는, 여기가 제한된 범위에서의 그림이야. 제한된 범위에서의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데 그림을 못 그려. 그럼 답이 없는 거야. 못 풀어 이건 그냥. 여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여기가 얼마다? 1이다. 1에서 만나는 이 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공간에 해당하는 게 얼마? 4분의 파이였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공간에 해당하는 게 여기에 뭐다? 4분의 파이야. 그럼 만나는 요 점의 좌표에 해당하는 건 뭐다? 파이에서 4분의 파이를 뺀 지점이다. 아까 4분의 3파이가 되는 지점이지. 그보다 낮은 범위지. 낮은 범위니까 답은 어디야? 낮은 범위, 요 범위가 답이 되겠네. 그러니까 어디? 2분의 파이보다 크고, 등호 안 들어가지. 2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파이보다, 4분의 3파이보다 작다. 그게 내가 구하는 답의 모양이 되겠지. 이제 그림 잘 그려서 찾으면 되는 건데, 이거 연습 안 하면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연습하시면 별것도 아니고. 생각을 해봐. 근데 이거 지금 배웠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잖아. 근데 이걸 공부를 안 해봐. 안 하는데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문제라도 있을 것 같아?
공부를 안 하는데 이 문제 한 문제도 못 맞춰. 그러니까 수원은 연습이 살 길이야. 왜 연습을 안 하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없어. 없으니까 뭐 다른 거 가지고 때려잡는다 이런 건 다 불가능하고 문제 푸는 요령들이 다 다르니까 훈련을 많이 하는 수 빼고는 뭐 이걸 푸는 방법은 아예 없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부등식도 똑같이 푼다. 뒤에 유형 확인은 뭐 앞에 했던 내용들의 연속인데 선생님이랑 한두 문제만 좀 같이 해볼게. 한두 문제만 같이 해보자. 86페이지 보시면 제일 어려운 거 딱 보면 이런 거 보고 알아야지. 239번 딱 보면 아, 요거는 뭐에? 요거 y값에 영향을 주는 거고, 여기는 2는 x값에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거고, 실제로 얘는 2 묶어서 x-2분의 파이 해주니까 x축 이동에 해당하는 게 요게 x축에 대한 걸로 이동을 뜻하는 거고, 그 다음 플러스 1에 해당하는 거 y축에 대한 걸로 이동을 뜻하는 거다. 뭘 뜻하고 있는지는 다 아셔야 돼. 얘는 위아래 폭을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까지만 이동시킬 거고, 주기는 원래 주기가 2파이였는데 2로 나눠서 주기가 파이로 변하는 구조지. 근데 문제를 보니까 최대 최소 주기야. 최대 최소 주기에서는 x축 이동은 별로 영향을 안 주고 그냥 답만 쓰면 돼. 최대 최소는 2분의 1 플러스 1이 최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 최소, 이게 최소고, 주기는 원래 주기 2파이에서 뭘 나눠? 저기 계수 2 나눠주면 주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답만 쓰는 거니까 요런 거 가지고 어렵다고 하면은 그냥 쳐 맞아야지. 240번 똑같은 문제니까 이런 거 가지고 어렵다고 보면 쳐 맞아야지. 241번은 그냥 가볍게 답만 쭈룩 쓰고 들어가는 거야. 선생님이랑 같이 답만 쭈룩 쓰고 들어가자. 딱 보는 순간 위아래 이동이 없네. 그러니까 C 값에 해당하는 거는 보자마자 제로고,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까지 가는 거니까 A 값은 2가 되고, 그 다음 주기에 해당하는 게 헷갈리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주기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기야. 하나의 사이클 다 나오잖아. 꼭 원점 위에서부터 가는 걸 하려고 하지 말고 한 그림만 나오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반복되는 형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구해? 못 구할 거 아니야. 못 구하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주기로 봐도 된다. 주기가 원래 2파이였는데 그걸 뭘로? B로 나누는 게 주기인데 그 주기는 8분의 5파이부터 어디까지? 8분의 파이까지가 되니까 B 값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있겠네. 그치? 그러니까 순서대로 쭈르륵 잡아주면 풀 수 있겠고. 야, 여기 있는 거 못 풀면 해. 그럼 선생님한테 죽방한테 맞고 하면 되겠지, 그치? 이런 건 죽방한테 맞고 하면 돼. 아니, 맞으면서 해야지. 어떻게 해, 이거 뭐, 이런 거를 못하는 거는, 관심 부족이야, 관심. 알겠지? 뭐 수학 머리랑 상관없고 저번 시간에 한 거를 집에 가서 제때 연습하고 훈련했으면 못 풀 리가 없는데, 아, 들은 다음에 한참 지났고, 다시 하려니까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럼 잘 못해. 그런 거는 한 대 맞고 하면 되는 거니까 꼭 한 대 맞고 선생님한테 다시 물어봐. 알겠지? 밑에 있는 거 이제 너희들이 하고 뭐 다 한 거니까 너희들이 하시면 되고, 뒤로 넘어가시면 야, 친절하게 사인 그래프가 다 나와 있네. 야, 씨. 다 이 사인 그래프 있고 코사인 그래프 나와 있잖아. 그래프 나와 있으니까 이거 문제 푸는 거야 뭐 별것도 아니지. 너희들 직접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있는 문제들도 뭐 그닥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니까 치환해서 푸는 것까지 다 해주면 뭐 어려운 문제가 아니네. 일단 여기까지 안 푼 문제들 싹 다 마무리 짓는 걸로 합시다.